지금 썸 타는 남자가 이런 태도를 보여준다면 절대 연애하지 마세요. 그리고 연애하는 남자가 이런 태도... 자, 오늘은 남자분들이 여자분을 조종하는 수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제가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제 회원분의 실제 사례인데 남자분이 정말 그 여자분에게 기가 막히게 책임 전가를 잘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시죠. 제 회원분이 만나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몰래 클럽을 갔더래요. 그걸 또 걸린 거야. 그래서 당연히 내가 만나는 여자라면 자기야 왜 몰래 클럽을 갔냐 라고 말하는 게 응당 정상인이 할 행동이겠죠. 당연히 그 여자분은 만나는 남자한테 추궁을 했습니다. 추궁을 하니까 그 남자분이 되려 적반하장으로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자기야, 내가 클럽을 왜 몰래 간 줄 알아? 왜? 사실 자기가 그런데 가면 싫어하잖아. 그치? 내가 맨날 친구랑 술을 마시면서도 집에 언제 들어가냐, 옆에 여자 있는 거 아니냐, 지금 새벽인데 왜 지금까지 술을 마시고 있냐, 이렇게 닥달을 하니까 내가 클럽에 간다고 하면은 자기가 얼마나 걱정하겠어. 그치? 나는 그래서 내가 노는 건데 자기가 걱정하면 자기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나도 놀면서 자기한테 간섭받는다 생각이 들어서 서로한테 이게 안 좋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조금 자유롭게 놀고자 클럽을 갔고 자기한테 걱정을 안 시키고자 말을 안 했을 뿐이야. 근데 내가 가서 정말 춤만 추고 음악만 들었는데 왜 내가 지금 여자를 만났을 거라 생각하는 거야? 옛말에 뭐 눈에 뭐밖에 안 보인다 라는 말이 있는데 혹시 자기가 그런데 가서 남자를 만나니까 내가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닐까? 라고 책임 전가를 하더래요. 이런 식으로 남자가 말을 너무 잘하니까 여자분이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순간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이거 내 잘못인가? 내가 진짜 오빠 만나면서 맨날 오빠가 술 마신다고 할 때 집에 언제 들어가냐 닥달을 심하게 했나? 이렇게 자기한테 그 원망의 화살을 돌리고 있더래요. 여러분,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남자분이 그 여자한테 신뢰를 저버릴 만한 행동을 해서 닥달을 하는 건데 왜 원망의 화살과 비난의 화살이 우리한테 돌아오냐고요. 이거는 남자분들이 여자분에게 책임 전가를 매우 성공적으로 한 케이스겠죠. 여러분이 지금 만나는 남자가 이런 식의 화법을 자주 보여준다면은 그 남자는 피해자 코스프레의 달인이고 내 잘못을 타인한테 떠넘기는데 도가 튼 사람이에요. 어찌 되었든 간에 절대 정상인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썸 타는 남자가 이런 태도를 보여준다면 절대 연애하지 마세요. 그리고 연애하는 남자가 이런 태도를 자주 보여준다면은 어, 사실상 음, 이별을 하는 게 정말 좋은 지름길이다 라고 제가 조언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어장 관리를 많이 하는 남자분들이 만나는 여자한테 어떤 말을 하냐면은 내가 한가하지 않다, 내가 바쁘다, 내가 조금 더 괜찮은 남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이런 개소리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너를 많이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너를 싫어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 년, 삼 년 뒤에 내가 더 괜찮은 남자가 되어서 너한테 보답을 하기 위함이다 라는 헛소리를 하시는 분들을 반드시 경계하시길 바랄게요. 내가 괜찮은 남자가 되기 위해서 너를 만나지 못하는 것이다가 아니고 정말 괜찮은 남자분들은 내가 만나는 여자를 위해서 어떻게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온전하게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간을 못 낼 정도의 스케줄을 소화하는 분들이 대한민국에 거의 없어요. 제가 봤던 남자분 중에서 백 명 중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할 정도로 그렇게 바쁜 남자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남자가 되었든 간에, 뭐 직장을 다니던 간에, 사업을 하던 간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온전하게 시간을 충분히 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한테 그 시간을 내지 못한다라는 것은 괜찮은 남자로 거듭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어장 관리를 하면서 다른 여자를 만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투자할 시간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리고 저는 연애하면서 가장 최악의 남자로 꼽는 게 책임을 회피하면서 갈등을 피하는 겁니다. 자, 어떤 소리냐? 자, 여러분이 지금 남자랑 데이트하고 있는데 남자가 어제 술 마시면서 연락이 하루 종일 되지 않았어. 그래서 여러분은 남자한테 물어보는 거죠. 자기야, 어제 친구랑 술 마시러 가서 왜 하루 종일 연락이 안 됐어? 라고 물어보니까 남자가 이렇게 말을 해. 자기야, 우리가 오랜만에 만나서 이렇게 데이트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와서 그런 말을 해야 돼? 나는 정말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자기를 만나러 온 건데 자기가 이렇게 불편한 분위기 만들 거면 나 집에 갈래. 나 정말 시간 소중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갈등을 회피하는 남자분들은 정말 최악이에요. 대체로 책임감이 많이 결여가 되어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제대로 매듭 짓지 않고 그냥 피해가는 분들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갈등을 제대로 매듭을 짓지 않고 그냥 어설프게 넘어가면은 여자분들 마음에 그 상처가 앙금의 형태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남자한테 감정이 쌓이고 쌓이고 서러운 감정이 폭발하게 되죠. 그래서 문제는 그 자리에서 혹은 추후에 반드시 한번 다시 꺼내어서 매듭을 짓는 게 정상적인 관계예요. 근데 남자분이 회피만 하면서 정상적인 매듭을 짓지 않는다면은 그 남자는 상당히 책임감이 떨어진 남자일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런 남자랑 연애를 피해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남자분들이 그 여자한테 더럽게 가스라이팅 하는 방식에는 어떠한 방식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밑에 하단 링크를 타고 내려오시면 십오만 원 상당의 연애 교환과 일 대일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기에 꼭 한번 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